지후가 새 물, 물 주는 거야?
너무 확 움직이면 안 돼.
어, 얘 사진 카메라 보는데 얘가? 와, 색깔 이쁘다. 색깔 완전 이뻐.
엄마 봐야지, 엄마. 아, 날라갔다.
다른 색깔 이번에.
지후가 손에 해볼까? 지후가? 지후가 이렇게 해봐. 지후 이렇게 해봐. 이렇게. 오빠 지후 손에다 올려줘봐.
아, 오빠 두 마리 왔어! 어떡해. 아까 왔던 애랑 어떤 친구가 왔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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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히, 다른 색.
<laughs> 좋아.
근데 거의 꼭지만 남았어. 조금밖에 없어.
아, 간다. 안녕해, 이제. 안녕.
<laughs>
가자.